싸늘하다.
가슴에 비수가 날라와 꽂힌다.
비수 flying hit my GG.
뭐라고요?
갑자기 퍽 들어와서.
와, 죽일 수 있었는데.
우와. 알고 갔네.
할배 패는 거에 너무 집중했다.
친환경 카오스 죽는다.
친환경 카오스는 이제 블루베리 카오스가 될 겁니다.
친환경은 이제 끝났어.
오염 카오스. 저건
친환경이 아니라 비건 카오스.
아 근데 이것도 친환경 아닌가? 저거 바다 색깔인데 딱 바다 색깔.
아.
우리는 모두 친구.
왜 한 명 손 잘려 있어?
맞아?
맞아요. 아니 맞아요 하니까 가드가 죽었는데요?
씨.
그게 맞아요.
아니, 근데
그 마자용이 그 마자용이 그 마자용이었고
아주 처 맞아요.
<laughs> 마자용이 좀 약간 다른 의미로 든. 아이고.
먼지 밟고 미끄러질
할배 머리 밟고 미끄러졌다 그래 SCP들한테.
아, 할배 머리가 너무 눈부셔서 반사광이.
너무
할배 머리 정도면은 빛도 흡수함.
그 만타블랙 그거 만타블랙.
맞아.
야야야.
어떻게?
과학자 대신 샌즈를 넣어줬답니다. 짜잔.
개구 죽었다.
왜 샌즈는 있는데 파피루스는 없냐고.
언다인 좋다고. 영웅.
언다인 그거 곤죽이잖아.
불사신 언다인 개쩔잖아. 멋있잖아.
가드빔.
곤죽이라니.